거기 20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응? 충분히 할 수 있어. 뭐만 보면 할 수 있냐? 아까 우리 정리한 거 있잖아. 그걸 토대로. 자, 그러면 그 20번 문제에서 표 있잖아. 표 봐봐. 표에서 항목 가운데 소득세 제도 왼쪽에 보면 뭐라고 나왔어? 왼쪽 아래. 과세 제도 나왔지. 형광펜으로 색깔해봐. <clears throat> 과세 제도 형광펜으로 과세 표준. 과세 표준. 자, 형광펜 색깔. 했어? 20번 문제. 과세 표준에다가 색깔 딱 해봐. 요거. 보이지? 그 다음에 거기 표 아래로 내려가가지고 지문 속에서 봤던 단어가 또 나오거든요. 두 번째 줄 끝에 가봐봐. 뭐라고 나왔니? 서술어. 무엇이다.
세,
그렇지, 세. 어? 이거 딱 보는 순간 아까 노트 기록으로 남기자고 했었던 그 분수식이 딱 떠올라야 돼요. 그쵸? 그래서 분수식? 곱셈 공식이었던가? 그치? 곱셈 공식이었던가? 찾아가 볼 거야. 과세 표준이랑 세액이랑 나와 있던 거 아까 뭐였어요? 평균 세율이라는 거 아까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죠. 그 다음에 세액이라는 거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아까 우리 노트에다 옮겨 적었던 거 1문단 가봐. 1문단. 1문단에서 지호야 절망하지 마. 세액은 뭐 곱하기 뭐였더라? 찾아봐. 1문단. 아까 필기 노트에다가 필기하라고 했던 거야. 세액은 그렇지.
과세표준,
과세표준 곱하기
세율,
과세표준 곱하기 세율.
세율,
그 납세 비율, 과세 비율 이런 얘기야. 세금의 비율을 말하는 비율, 세금의 비율, 납세 비율, 과세 비율. 응? 이건 뭐였지? 니네가 아는 말로 바꿔보면은 소득이야, 소득. 쉽게 말하면은 아까 그 이렇게 전체 총소득 가운데서 뭘 빼고 공제한 걸 빼고 나머지 이게 과세 표준이었잖아. 기억나지? 자, 세금 비율 적용하지 않는 나머지를 뺀 거. 어? 요거 소득의 일부인 거야. 소득의 일부. 그러니까 소득에다가 비율을 곱해서 네가 낼 세금은 이거야 라고 몇 원이라고 나오겠지. 몇 원. 여기는 몇 퍼센트의 비율. 이해되지? 전체 소득의 몇 퍼센트를 계산하니까 얼마 나왔어. 10,000원이면 10,000원, 100,000원이면 100,000원 이걸 내란 말이야. 이거야. 이해됐지? 자, 이걸 떠올려야 되는 거야. 1문단. 됐지? 그러면 이제 표를 봐봐. 표에서 보면은 가나 다가 있잖아. 몇 번 선지 보냐면 바로 5번 선지만 보고 끝낼 거야. 자, 5번 선지만 봐봐. 5번 선지 읽어봐. 가, 나와 달리 다는 그랬죠? 다의 동그라미. 자, 고소득자보다 저소득자의 세율을 낮게 책정하고 있는 세율 구조이다라고 했잖아요. 세율에다가 동그라미 한 번 더. 세율.
세율 동그라미 딱 할 거야. 도표에 나와 있는 거는 뭐하고 뭐야? 도표에 주어진 거. 과세표준. 도표에 있어 없어? 있다고 색깔했잖아. 과세표준 있어 없어? 도표에 세액이 있어 없어? 세액이 그 숫자들이야. 가 아래에 있는 10만원, 20만원, 30만원 보이지? 어?
어,
이게 세액이야. 납부할 세금 액수. 어? 나는 그럼 뭐야? 나는 30만원, 60만원, 90만원이 납부할 세금이라고. 이게 뭐야? 세액이야, 세액. 응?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다는 얼마라고 나왔니? 10만원, 30만원, 그 다음에 60만원. 보이지? 그치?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이제 5번 선지를 봐봐. 자, 다는 고소득자보다 저소득자의 세율을 낮게 책정하고 있는 세율 구조래요. 그러면은 기준이 되는 게 세율이야, 세율. 고소득자와 저소득자 가운데 누가 더 많이 낸다고? 누가 더 높아? 세율이?
고,
고소득자보다 낮게니까 고소득자가 더 높겠지. 이해되죠? 저 이렇게 이해됐어? 그러니까 많이 버는 사람이 많이 내는 적게 내. 많이 버는 사람이 많이 낸다 이런 뜻이겠지.
만,
자, 그럼 봐봐. 그러면 이제 세율을 물어봤으니까 여기서 세율을 찾는 거야. 됐지? 도표에는 뭐가 나왔어? 과세표준 나왔고 세액이 나왔단 말이야. 그럼 그대로 넣으면 되는 거거든. 이해됐어요? 그럼 우리는 뭘 봐야 돼? 다에 주어진 금액을 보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맨 윗줄에 있는 녀석은 과세표준이 얼마라고 나왔어? 100만 원. 맨 왼쪽에 숫자를 봐. 얼마? 100만 원. 그치? 그러면 두 번째 줄에 있는 그 녀석은 얼마라고 나왔니?
200,
200만 원. 그렇지. 세 번째 줄은 300만 원이라고 나왔잖아.
300.
소득이 100일 때 10만 원 내고 200일 때 30만 원, 300일 때 60만 원 낸다 이거야. 이해됐냐? 됐지? 자, 그러면 이제 그대로 공식에다가 넣어볼 거야. 세액이 빨간색으로 적은 게 세액이야. 얘가 지금 빨간색이 세액이야. 세금 액수. 세금 액수, 그치? 그러면 이 괄호 안에 있는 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과세 표준 인 거야. 우리가 알려고 하는 건 뭐야? 세율이야, 세율. 그럼 계산해봐. 맨 윗줄에 있는 거 요거 계산할 거야. 그러면은 세액은 얼마? 10만 원이야. 10만 원은 과세 표준이 얼마? 과세 표준이 얼마? 100만 원 곱하기 얼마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이렇게 이해됐지? 자, 그러면은 다음에 얘는 얼마야? 세액이 30만 원인데, 세액이 30만 원인데 과세 표준이 얼마야? 200만 원이고 이때 그쵸? 세율이 얼마냐를 알고 싶은 거야. 이해됐지? 똑같이 얘는 그러면 세액이 얼마야? 60만 원인데 소득이 얼마야? 과세표준 300만 원이야. 근데 얼마를 비율로 삼았더니 60만 원이 나왔던 거냐 이거야. 어? 그러니까 지금 이 금액을 내고 있는데 세금을 비율을 몇 퍼센트를 곱해서 이렇게 된 거야 이런 얘기거든요. 이게 몇 퍼센트를 곱한 값이냐 이거야.
이해됐지? 이거 그대로 적용하면 돼. 이거 뭐 수학 아니야. 그냥 산수야, 산수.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첫 번째 물음표는 밑으로 가서 100으로 다 나누면 뭐가 돼? 100분의 10이지. 100분의 10. 그치? 그러니까 얼마야 얘는? 100분의 10이니까 10분의 1. 그치? 그럼 얘는 얼마야? 양변을 200으로 나누는 거니까 200분의 30. 그치? 그럼 뭐야? 20분의 3. 이렇게. 어? 얘는 얼마야? 300으로 양변 나누면 얼마지? 300 나누면은 300분의 60이니까 지우고, 그치? 다시? 그쵸? 그래서 얘는 2가 되는 거야. 1분의 2라고 할게. 1분의 2. 그래서 1분의 2니? 아니지. 10분의 2, 10분의 2. 오, 큰일 날 뻔. 자, 0 하나 지우고 30분의 6이니까 30분의 6이니까 3, 2, 6. 그치? 그래서 이렇게 10분의 2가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다시 또 약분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2, 5, 10, 2였네. 그러니까 5분의 1 정도가 되겠네. 2분의 1. 맞니? 2분의 1. 6, 5, 30이니까 60, 300이니까 6, 5, 30, 5분의 1이네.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하는 거야. 이해됐지? 그러면은 얘는 분모 20으로 똑같게 만들면은 곱하기 2를 해서 20이 된 거 아니야. 여기도 2 곱하면 뭐가 돼? 20분의 2지. 그럼 얘는 얼마야? 똑같이 20으로 만들면 곱하기 4에서 20 된 거니까 곱하기 4, 4가 되는 거지. 누가 세금을 제일 많이 내는지를 똑같은 분모 아래서 분자끼리만 비교하면 되는 거 아니야. 누가 가장 높은 비율로 내는 거야? 그치? 이 녀석이 제일 높은 비율이지.
네.
그 다음은 누가 높아? 얘가 그 다음이고 얘가 가장 낮은 비율인 거지. 이해됐어요? 그치? 그럼 어떻게 말할 수 있어? 고소득자일수록 많은 비율로 낸다. 맞아요, 틀려요? 맞지? 그래서 5번 선지 봐. 고소득자보다 저소득자의 세율을 낮게 책정하고 있다. 그런 얘기야. 이렇게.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왼쪽에 있는 것들은 그러면 뭘까요? 가하고 나는 같은 비율이야, 다른 비율이야? 다 같은 비율인 거거든요. 다 같은 비율. 계산을 해봐. 해보면은 100분의 아까 10으로 계산했잖아. 얘는 뭐야 그러면 100분의 10, 100분의 30. 어? 얘는 뭐야? 200분의 20, 200분의 60. 이렇게. 그 다음에 300분의 30, 300분의 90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계산해보면 아는데 이게 다 같은 비율이라는 걸 알게 돼요. 같은 비율. 이렇게 다 요렇게 요렇게가 같은 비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 10, 20, 그러니까 10, 20, 30. 어? 그리고 얘는 30, 60, 90이니까 동일한 비율이라는 걸 알 수 있거든. 요 금액에 따라서 이렇게 계산해보면 그래요. 지금 됐고, 요 앞쪽에 있는 가나 생각하지 말고 다만 일단 봐봐. 오늘은 딱 거기만 생각해봐. 다까지만. 알았지? 이렇게 지문을 활용하려면 평상시 어떻게 하겠어? OX 문제로 충분히 연습을 해야지. 찾아가서 대입하고 비교하고 이런 연습이 필요한 거야. 이해되지? 자, 이렇게. 자, 오늘의